브라질이 얼마나 거대한 나라일까요? 약 팔백오십일만 육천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면적을 가진 브라질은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큰 나라로, 남아메리카 대륙 전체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브라질의 최북단은 캐나다와 더 가깝고, 최동단은 아프리카와 브라질의 서쪽 끝보다 더 가깝습니다. 이 거대한 땅의 중심에는 아마존강이 흐르며, 지구에서 가장 큰 열대우림인 아마존 정글을 가로지릅니다. 이곳은 다른 어떤 곳에서도 볼 수 없는 수많은 생물종이 서식하는 지구 최대의 생태계 중 하나입니다. 또한 브라질은 세계에서 적도와 남회귀선이 모두 지나가는 유일한 나라이기도 합니다. 그 규모 덕분에 브라질은 네 개의 시간대에 걸쳐 있으며, 칠레와 에콰도르를 제외한 거의 모든 남미 국가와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. 이억 천만 명이 넘는 인구를 가진 브라질은 남미의 심장부이자 세계에서 가장 큰 포르투갈어 사용국으로, 심지어 포르투갈 본토보다도 큽니다.